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금액에 나온 토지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작은 금액으로 주말 농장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창군 북상면 소정리입니다. 거창군청에서는 차로 약 삼십 분 거리로 거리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전라도 무주하고의 경계선 인근에 위치한 땅입니다. 마을하고는 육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가지고 조용한 곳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오백이십오 평입니다. 오백이십오 평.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은 전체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인데 뭐 땅 모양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목은 임야지만 경사도가 거의 없는 평지라서 일반 밭처럼 사용이 가능한 땅입니다. 보시다시피 도로는 잘 접하고 있는데 이 도로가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고 현황 포장도로입니다. 소유주께서 알아보신 바로는 건축을 하거나 할 때는 그 도로로서의 기능을 인정을 해준다고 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지자체에다가 따로 문의를 한 번 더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셔야 할 듯 합니다. 주말 농장 용도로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과나무나 호두나무 등 각종 유실수를 심으시기에는 참 좋은 토지입니다. 땅 바로 옆에 전신주가 있어가지고 전기 인입도 용이합니다. 방향은 도로 쪽이 북서향으로 약간 아쉬운 편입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은 그나마 이게 여름 아닌 그 풀이 조금 작을 때 찍은 건데 이때 보시면은 땅이 경사가 거의 없습니다. 전체 매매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평당 오만 원이 채 안되는 가격입니다. 땅 모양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정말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